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한 주간을 또다시 시작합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가 새로운 날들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신실하심을 믿으며 주님의 긍휼과 은혜를 사모하오니 주님, 오늘 우리 하루 또한 주님께서 새롭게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이 몸의 소망 무언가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사십육 편 일 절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백사십육 편 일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돌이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굽게 하시는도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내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네, 의지하여 얻는 삶의 회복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같이 어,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말 굉장히 자주 씁니다. 의지하다라는 말을 이제 사전에서 찾아보면 두 가지 용례가 나옵니다. 하나는 몸을 무언가에 기대서 바로 설 때, 그리고 또 하나는 마음을 무언가에 기대서 바로 설 때, 이렇게 두 가지 경우를 사용하, 두 가지 경우에 사용되는 말인데요. 결국에는 몸이나 마음을 무언가에 기대서 도움을 받아 바로 선다, 그것이 이제 의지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내게 없는 것을 그저 달라고 구하는 것이 구하는 것이라면 의지하고 의지한다라는 것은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미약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도움을 구하는 것, 그것이 이제 의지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 우리가 아마 잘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태초부터 계셨고 또 앞으로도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신 분이시죠. 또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 한계를 가진 사람인 우리가 분명 의지하기에 충분한 능력을 가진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시기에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의지할 만한 분이십니다. 아마 이것을 부정하실 분은 아무도 없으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누구도 성인과 미성년자가 있을 때 어떤 사람을 의지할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우리는 미성년자를 선택하지 않습니다. 능력이 있는 그런 성인을 의지하죠. 그렇다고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의 의지할 만한 분이라는 것을 알고도 의지하지 않는다면 사실 그건 참으로 바보 같은 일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잘 의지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면 눈에 보이는, 눈에 또렷하게 띈, 보이는 그러한 도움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지 않고 또 눈에 보이, 눈에 띄게 달라지는 우리 삶의 어떤 결과들이 없기 때문은 아닐까요? 차라리 눈에 보이는 옆에 있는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훨씬 더 확실해서 그런 것은 아닐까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나타나는 삶의 변화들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리고 또 꿈꾸고 계신지요? 내가 준비는 잘 못했지만 좋은 직장에 들어가게 되는 것, 또는 나는 하나도 관리하지 않았는데 내 건강은 여전히 건강한 것, 또는 나는 대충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때때마다 길을 열어주셔서 그나마 이 정도는 살 수 있는 것, 이것이 과연 하나님을 의지하는 결과로 나타나는 것일까요? 우리가 의지한다라는 말을 잘 생각해 보시면 우리는 자꾸 어떤 무에서 유를 창조할 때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사용하곤 하는 것 같습니다. 그저 어떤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 이것을 채우기 위해서, 그것을 채우기 위한 수단으로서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우리가 기도하고 있진 않은지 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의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 그것이 나의 흠, 나의 부족함 때문에 있음을 우리가 자꾸 간과하는 것 같습니다. 나의 게으름과 교만함, 또 고집과 선입견 같은 우리들이 갖고 있을 수 있는 흠, 그것 때문일 수 있음을 간과한 채 자꾸 나에게 없는 것만을 집중한 나머지 하나님을 의지한다며 구하는 것이 자꾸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도깨비 방망이 같은 하나님을 자꾸 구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의지함이 아니라 구하는 것이죠. 말이 좋아 구하는 것이지 사실 다르게 말하면 땡깡입니다. 물론 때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땡깡 부리는 우리들의 기도에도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그러나 우리가 정말 기억해야 할 것은 결국 그렇게 신앙하는 것이 성숙한 신앙이다, 성장한 자의 신앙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저 영적 젖먹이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라고 기도한다면 사실 먼저 우리에게 있는 것에 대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것에 대하여 감사하며 또한 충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달란트 비유에서도 말하듯이 너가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라고 그 주인이 칭찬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 우리에게 지금 주어진 것들을, 것들을 충실히 감당할 때에 더 큰 것을 누리게 하시는 그것, 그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이고 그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인 것이죠. 그렇기에 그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이기에 우리들은 우리에게 맡겨진 삶들을 그 여호와 하나님을 기댈 언덕 삼아 힘과 용기를 가지고 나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실 때에 여러분들에게 맡겨진 삶을 더욱더 충실하게 감당할 수 있다라는 것, 그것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요, 어, 소망을 사람에게 두지 않고 하나님께 둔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 절에서 오늘 읽으신 시편의 기자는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는다라고 말하고 거기서 그치지 않고 소망을 하나님께 둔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누군가의 도움을 좀 받아보신 적 다 한 번쯤은 있으시죠? 근데 잘 모르는 이 또는 우연히 만난 낯선 이가 이렇게 한번 도움을 주었을 경우에는 우리가 참 감사함을 느낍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을 나의 어떤 소망의 대상으로 결코 삼지 않죠. 그런데 반면에요, 가까이에 있어서 나에게 반복되는 도움을 주고 다양한 방면에서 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있다면 신기하게도 그 사람을 점점 점점 의지하게 되는 게 우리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자꾸 반복되다 보면 그 사람에게 소망을 두기 시작합니다. 내가 어려우면 저 사람이 나를 도울 테니까 하는 소망을 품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어, 제가 이제 교회에서 사역을 하면서 어떤 팀이나 부서의 리더로 있다 보면 어, 주축으로 제가 일을 많이 이끌어 가긴 하지만 분명 어, 많은 도움들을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부서 속에서 또 예를 들면 특별히 교회 학교나 이런 교, 어, 교육 부서에서 어떤 교사분들과 같이 일을 할 때 저와 잘 맞아서 또 어떤 열정이 있으셔서 열심히 도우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반면에 이제 그렇지 않은 교사분들도 계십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죠. 근데 문제는 어, 리더인 제가 자꾸 저를 열심히 돕는 그 선생님들에게 자꾸 시선을 돌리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시선을 돌린다는 게 그들만 사랑하게 되고 다른 아닌 선생님들은 미워하게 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자꾸 뭔가 도움이 필요하고 일을 해나가야 할 때 그분들에게 자꾸 도움을 구하게 된다는 겁니다. 어, 이것은 어떻게 보면 음, 조직 관리, 팀 관리의 형평성에 또 큰 문제가 있는 거지만 더 큰 문제는 그 교사와 저 사이의 관계에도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저는 안 그렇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자꾸 그 사람을 향한 기대와 소망이 내 안에 싹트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또 그 상대방도요, 그 교사분도 그런 저의 기대와 마음을 아시는지 즐겁고 편하게 하시던 이 사역에 대해서 조금씩 부담감과 불편함을 안기 시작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때로는 제가 이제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 그분께 뭔가 도움을 요청했을 때에 그분이 여러 가지 이유들로 어, 그것을 하지 못하실 때 괜한 실망감으로 돌아오기도 하고요. 또 그 교사분도 괜히 저를 돕지 못했다는 사실 때문에 어, 불편함, 미안함이 자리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사실 이런 관계가 결코 옳은 관계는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도 분명 이러한 관계를 우리에게 원하지는 않으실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상 기도하지요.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자. 여호와 하나님께 우리의 소망이 있다라고 기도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일 그런 만한 존재이시기도 하지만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기 시작하다 보면 그 사람에게 소망을 품게 되는 것이 우리이기도 하며, 그리고 그 관계가 결코 옳은 관계로 나아가지 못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해야 하는 이유, 그것은 어떻게 보면 사람을 소망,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을 소망하게 되었을 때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오히려 틀어지기 쉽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것이 아닐 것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었죠. 누구든지 너희가 받고자 한다면 먼저 주라.
이 말씀도 같은 맥락이 아닐까요? 어떤 사람 누군가에게 의지하여 받고자 하는 소망이 일어나거든 먼저 너희 것을 내어줌으로 인하여서 너희들의 그 마음, 그것을 덜어내라. 그것이 예수님의 말씀 아닐까요? 너희가 누군가에게 받고자 하여 누군가를 소망하고 의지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너희 가운데 일어난다면 하나님만을 소망으로 여기고 하나님만이 나의 의지가 된다는 것을 너희들이 더욱더 신앙적으로 고백하고 결단하면서 먼저 너의 것을 나누어 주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 아닐까요? 교회 여러분, 우리들은 어, 정말 사람답게 삶을 살아내기 위하여 또 우리에게 맡겨진 삶, 또 내 곁에 있는 이와의 함께 나아가는 삶을 위하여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있을 것을 우리는 믿기 때문에 나의 삶에 충실히 살아낼 수 있는 것이고요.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기 때문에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실망하지 않을 뿐 아니라 그 사람과 더욱더 함께 하나님의 일들을 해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계신 본문 후반부에서 하나님은 억눌리고 갇히고 주리고 아프고 사회적 약자들을 도우시는 분이다 노래합니다. 이것이 노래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편애하신다라기보다는 사람다운 삶을 영위하지 못하는 그들에게 사람답게 살 수 있도록 회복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노래하는 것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받은 창조물이자 하나님의 귀한 작품들이기에 더욱더 사람다운 삶을 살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들도 온전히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인하여서 나에게 맡겨진 삶, 또 내 곁에 보내주신 소중한 이들과 함께 그렇게 함께 사람다운 삶을 살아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코로나 시기 우리가 정말 원하는 것은 삶의 회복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 회복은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죠. 올바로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인하여서 우리 가운데 갖게 되는 그 힘, 그리고 하나님만을 소망함으로써 믿게 되, 소망함, 소망함으로써 얻게 되는 그 희망, 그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맡겨진 삶들을 살아나갈 때에 아마 그 회복 또한 우리 가운데에 더 빨리 다가오지 않을까, 그렇게 우리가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온전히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온전히 여호와 하나님만을 소망함으로 그렇게 우리의 삶을 회복 가운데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더욱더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부족하고 연약한 인생들 가운데에 우리의 도우심으로 또 우리의 기댈 언덕으로 또 우리의 산성으로 우리 가운데에 함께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저희들 그 은혜를 풍성히 누리길 소망합니다. 지금 그러나 우리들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로 하나님만을 기다리고 하나님만을 구하는 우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인하여서, 올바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람들을 더욱더 힘있게 살아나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그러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우리 가운데 보내진 그 수많은 귀한 하나님의 지체들, 그들을 사랑하고 귀히 여기면서 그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오히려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온전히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 믿음을 우리 가운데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하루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일용하게 부어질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